얼굴 살 빠져서 이제 좀 괜찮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어, 그 다시 뉴질랜드가 rugby가 가장 유명한 스포츠 중에 하나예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살고 있는 와이카토 지역 팀의 홈 경기를 보러 왔습니다. 오늘이 이번 시즌 첫 홈 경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유니폼을 차려입고 경기를 보러 왔습니다. 지금은 경기장으로 가고 있습니다. 여기 경기장 와이카토 스타디움이 저희 집에서 차로, 차로 십 분? 차로 십 분? 차로 십 분 거리에 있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응원하는 팀은 이 chiefs라는 팀이에요. 원래 제가 rugby를 막 보거나 했던 게 아니었는데 뉴질랜드에 와가지고 딱 일 년 전에 처음으로 chiefs 경기를 여기서 보고 어, 빠져가지고 최근에는 이제 그 맥주 마시면서 바 같은 데서 엄청 큰 스크린으로 보곤 했는데 딱 일 년 만에 공짜로 브이아이피 티켓이 생겨가지고 공짜로, <laughs> 공짜로 브이아이피 티켓이 생겨가지고 보러 왔습니다. 벌써 많은 사람들이 입장을 하고, 벌써가 아니지? 지금 몇 시야?
킥오프의 십 분 전.
킥오프가 처음 공 차는 게 킥오프지?
자, 그건 아닌 것 같아. <laughs> 그거 이거 하지 마.
왜?
<laughs> 공차기 전에 야, 무슨. <laughs>
킥오프 하기 십 분 전이에요, 지금. 그래도 우리도 줄을 저렇게 길게 서야 돼? 줄은 똑같이 서야 되나?
그럼. 그건 저건 금방이야.
이게 아디다스가 준 거 얘기해도 돼? 이게 아디다스에서 받은 거라 아마 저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전부 아디다스 관련, 관련 직종의 사람들일 거래요. 보여드릴게요. 더 크게. 여기가 전체 약 이만 오천 명 정도의 사람이 수용되는 공간이래요. 뭐 하고 있어? 데니엘 맥켄지 했어 방금. 제가 데니엘 맥켄지 팬이거든요. 어.
<laughs>
방금 뭐 했어? 소개한 거야? 지금 나온 거야 그럼?
어.
아! 이 티켓을 보여주고 들어갈 거예요. chiefs 슈퍼 rugby 팀은 어디야? 아, bulls. 이건 팀이 아니구나.
이거는 시즌. 그러니까 이 나라 럭, 럭 리그.
어? 이번에도 불스야?
어.
제가 처음으로 봤던 경기가 불스였는데 오늘도 불스예요. 불스는 남아프리카 공화국 팀이에요. 그래가지고 이번에 원정을 온 거야? 그럼 남아공에서? 남아공에서 원정을 왔대요.
여기네 먹을 거 파네. 저번보다 좋은 거 같은데? 이쪽이? 저번에는 우리 막 밖에서 사 먹고 이랬잖아. 이쪽이 더 비싼 쪽이야 다.
십삼
오. 하지만 난 내 옷이 있지. 지금 원정팀이 나오고 있습니다. 시작해! 시작했어요, 지금. 저기 저 선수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선수입니다. 십오 번 데니얼 맥켄지, 뉴질랜드 유망주.
뉴질랜드 유망주죠.
지금 올블랙이라고 국가 대표팀에서도 뛰고 있어요. 그래.
맥켄제.
반대. 오, 빨라. 오, 오!
저 날렵하긴 하다. 어. 눈에 띄게 날렵하다.
근데
어.
스크린으로 볼 때는 조금만 뛰어도 되게 많이 뛰는 것처럼 보이는데 여기서는 <laughs> 요만큼 가고 말고.
없어. 그렇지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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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그렇지. 어, 나가나? 아유, 그냥 나갔다.
어. 야, 어, 뭐야, 뭐야.
이 중요한 타이밍에? 아니네.
저런 식으로 해서 계속 앞으로 가는 거예요. 가서 저기 선을 넘으면 터치다운. 아, try.
Try라고.
죄송해요. 미식축구랑 헷갈려가지고.
오케이.
고, 고, 고! 아우, 아, 거의 다 왔는데. 아, 아!
오케이. 이 분위기를
오! 떤다. 오, 제가, 제가 넣었어. 십이 번.
아 분위기 있지.
와! 아, 쟤 오늘 왜 저러니?
개발이네, 개발.
아이, 개발이네, 개발.
지금 경기가 끝났는데 사십일, 십일 점 차이로 저희가 이겼어요. 사십일 대 이십팔. 초반에는 밀렸는데 후반에 잘해가지고 금방 따라잡았어. 그치?